겨울이 지독하게 추우면 여름이 오든 말든 상관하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 부정적인 것이 긍정적인 것을 압도하는 거지. 그러나 우리가 받아들이든 받아들이지 않든 냉혹한 날씨는 결국 끝나게 되어 있고 화창한 아침이 찾아오면 바람이 바뀌면서 해빙기가 올 거야. 그래서 늘 변하게 마련인 우리 마음과 날씨를 생각해 볼 때 상황이 좋아질 수도 있다는 희망을 품게 돼. 내 생각에 예의는 인간을 향한 선의의 바탕을 두고 있어. 가슴 속에 심장을 가진 모든 사람이 느끼는 다른 사람을 돕고 누군가에게 보탬이 되고자 하는 욕구의 바탕을 둔 거야. 그리고 함께 살아가고 혼자가 되지 않으려는 욕구에 바탕을 둔 것이지. 난 최선을 다하고 있어. 다시 말해서 나는 열심히 그림을 그리고 있다. 사람들을 성가시게 하기 위해서가 아닌 사람들을 즐겁게 해줄 것들, 그들이 관찰할 가치가 있지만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는 것들을 바라보게 만들기 위해서 그림을 그려.